안녕하세요, 오꾸리입니다.
요즘 먹는 게 있어.
모링가 혈관청소부 모링가. 짜잔. 엄마가 퇴원을 하고 나서 이제 건강에 더 신경을 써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무엇을 먹으면 좋을까 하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모링가가 탁 띄었어. 그래서 모링가가 뭔가 하고 검색을 해봤더니 혈관 청소부야. 그리고 면역성을 높이는데 최고고, 나 같은 뇌혈관 질환이 있는 사람한테는 아주 좋고, 그래서 먹기 시작을 했지. 아빠도 같이 챙겨서 같이 먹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아빠가 한 달 만에 살이 십 킬로그램가 빠진 거야. 너무 깜짝 놀랐어. 너무 깜짝 놀랐어. 너무 깜짝 놀랐어. 너무 깜짝 놀랐어. 어떻게 해서 십 킬로그램가 빠졌을까 공부를 했더니 장에 장 청소를 이렇게 잘한다는 거야. 장을 좋게 했기 때문에 살이 빠졌던 것 같아. 변비 탈출이 돼서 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러면은 우리 집 감님이 회사에 출근해서 항상 책상에 앉아있다 보니까 변비로 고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우리 감님한테 먹이면 괜찮겠다. 딱 먹였더니 한 이틀 뒤에 바로 변비가 싹! 이거는 정말 좋은 좋은 성분을 가진 이런 생명수 나무구나. 모링가는 일단, 일단 혈관 청소부, 혈관을 가장 깨끗하게 하고 면역력을 상승시키는 역할을 하고, 그다음에 해독작용이 있어서 해독, 특히 방귀를 좀 냄새나게 끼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먹으면 냄새가 조금 약해지고 그러면 장 청소가 됐다는 증거겠지. 장 청소에 좋으니까 자동으로 다이어트에 좋을 것이고, 다이어트에 좋고 또 항암작용이 있고 당뇨에도 좋고 기타 등등 많은 성분이 있어서 일명 이 모링가를 생명수나무라고 부른대. 모링가에는 비타민 A가 시금치의 열세 배, 비타민 C는 오렌지의 일곱 배, 칼슘은 우유의 육십삼 배, 단백질은 요구르트의 두 배, 철분은 시금치의 스물다섯 배가 들어있대. 어마어마하지. 참 많은 영양분을 가지고 있지. 요즘에는 인터넷으로도 많이 구매를 하고 또 아니면 대형마트나 어지간한 마트에는 다 있더라고. 그런데 엄마는 그냥 경동시장에 가서 구매를 했어. 눈으로 좀 보고 어떻게 생긴 건가 보면서 사고 싶어서. 알약 형태로도 나오는데 내가 가루를 선택한 거는 가루가 흡수율이 좋다고 그래서 나는 가루를 선택했지. 네, 그래서 경동시장에서 두 개를 구매를 해가지고 하나는 이미 다 먹고 하나는 병에다가 소분을 해서 나눠서 냉장고에 넣어서 먹을 때마다 타 먹고, 이렇게 구입해온 모링가 가루는 이렇게 깨끗하게 씻은 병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부어주면 이도 좋고, 자, 그럼 내가 모링가 먹는 법에 대해서 알려줄게. 자, 요거트 타는 거는 한 컵으로 한 삼분의 이 컵 정도, 모링가는 티스푼으로 한 스푼 이렇게 해서 잘 섞어주면 돼. 이렇게 해서 먹는데 니네들은 이렇게 주면 안 먹을 거잖아. 맛이 없다고. 그래서 특별히 엄마가 준비한 핸드메이드 딸기 시럽, 얘를 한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주는 거야. 조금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는 블루베리를 이렇게 있으면 서너 개 띄워주고, 견과류도 이렇게 서너 개 이렇게 띄워줘, 띄워서 맛 좀 한번 볼까? 음, 아주 이렇게 맛있는 장에 좋은 모링가 요구르트가 완성됐습니다. 보통 시중에 판매하는 요거트에다가 모링가를 섞어서 먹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시중에 판매하는 거는 당분이 너무 많아서 달잖아. 그래서 생각한 것이 그냥
요거트가 없으면 어떡해?
요거트가 없을 때는 또 방법이 있지. 이렇게 우유에 타 먹을 수도 있고 비피더스에 타 먹을 수도 있고. 아니면 사실은 내가 요거트 만들고 우유하고 비피더스하고 남은 거거든. 그런데 이렇게 타 먹어도 너무 맛있어. 어, 우리 감님이 우유에 타 먹는 것도 되게 좋아하더라고. 우유를 티스푼으로 한 스푼을 넣는 거야. 유산균을 하나를 요거트하고 먹는 그런 똑같은 효과가 있거든.
이게 좀 덜, <laughs> 덜 저어진 것 같은데.
덜 저어졌어도 우유에는 좀 녹, 녹는 속도가 느려서 괜찮아.
<laughs>
아무 문제 없어.
하나도 안 쓰다. 진짜 하나도 안 쓰다.
음, 음, 안 써. 맛있어. 그래서 먹으면 아침에 든든하고.
<laughs> 가루가 독지도 남았는데 이건 어떡합니까?
음. 그러면은 우유를 조금 부어 먹어도 되고, 아니면 물을 조금 부어 먹어도 되지. 조금만 해서 먹으면 깨끗이 먹을 수가 있어.
비피더스도 똑같아. 그런데 비피더스는 어차피 자체 유산균이 있으니까 유산균은 따로 안 넣어도 되고, 요것도 한 번만 먹어볼래?
음. 근데 우유에 유산균 넣은 것보다는 조금 쓴맛이 나.
청소까지 많이 도움이 되니까 유산균하고 같이 먹으면 훨씬 좋더라고. 음,
근데 만약에 왜 요거트도 없고 요구르트도 없고 우유도 없다.
음. 또 방법이 있지? 짜잔! 뭐냐면은 레몬하고 오이를 좀 썰어서 그냥 물에다가 부어 놓으면 돼.
오이는 왜 넣었어?
오이는 찬물을, 젊은 사람들은 찬물을 좋아하는데 얘는 떠서 이렇게 놔두면은 찬기가 가시기 때문에 맛이 없어. 근데 오이는 청량감을 줘서 물이 따뜻해도 차가운 느낌. 이것도 핸드메이드. 자, 내가 만들어 줄게. 여기에도 똑같이 모링가 스푼을 넣어주고,
쓸 것 같아.
어, 그래서 또 한 가지 팁이 있지? 꿀을 넣으면 돼. 꿀에는 여러 가지 비타민 종류의 여러 가지 영양 성분들이 많기 때문에 맛있어. 내가 한번 먹어볼게. 음, 하나도 쓴맛도 안 나고 정말 담백해. 이거는 뭐 어떤 것이 딱 뭐 좋다는 할 수 없고, 어차피 모링가를 먹기 위한 방법이니까 자기가 선호하는 식품에다가 먹으면 가장 좋을 것 같아. 어, 이 모링가 섭취하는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내가 요거트를 선택한 거는 어, 요거트에는 여러 가지 장에 좀 많은 성분도 있고, 또 아이들이 먹었을 때, 너희들이 먹었을 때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라서 이렇게 해서 줬더니 또 실질적으로 잘 먹었고 맛있다고 했고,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했더니 여러 가지 효과가 좋았어. 개인 선호의 기호에 따라서 꼭 이거로 안 먹어도 되고, 본인 취향에 따라서 뭘 먹어, 어떤 방법으로 먹어도 몸에 좋으니까 다 같이 섭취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어, 이렇게 좋은 모링가가 혈관 청소부고, 특히 나 같은 뇌질환 환자는 혈관이 깨끗해야 되기 때문에 혈관 청소를 하는 청소부를 모든 사람들이, 나만 알고 있기는 너무 아까워서 모든 사람들이 알고 많이 이용을 해서 건강한 몸으로 행복하게 살았으면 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킹!
마마! 쿠킹마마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안녕. 안녕.
오늘 하도 먹어서 혈관 청소가 다 되겠네.
혈관이 놀랄 것 같아.